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나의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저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양성도 있습니다. 성경 안에 두 가지 통일성이 있고, 이것은 한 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통일성이 있고, 많은 저자들, 수천 년의 이런 긴 시대, 그리고 다양한 문화 안에서 쓰여졌기 때문에 다양성이 있습니다. 지난 봄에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일, 이 장과 요한계시록 마지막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이 굉장히 비슷하다. 하나의 일관된 성경 전체가 그 안에 들어있다 얘기했습니다. 계시록 맨 마지막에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는 말씀 읽으면서 우리가 계시록 시작했죠. 온 우주 전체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 목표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운행하시고 그 역사 가운데서 교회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주제가 교회를 새롭게 하는 복음이었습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그 과정에서 먼저 교회를 택해서 교회가 먼저 그 새로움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뜻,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내 형제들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차별하지 말라, 이 말이 일반적인 세상의 윤리 코드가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을 말하는 거죠. 영광의 주 곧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이 믿음과 이 차별은 함께 갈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다시 보시면요, 오 절에, 이십일 장 오 절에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말이 나오는데 그 바로 앞에 사 절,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예, 이 온 우주가 갱신이 되면, 새롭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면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어떤 아픔도 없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런 아픔이 뭐예요? 물론 여기는 육신의 아픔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병상에 누워서 당하는 고통, 그 눈물. 근데 그것만일까요? 여러분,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합니까? 언제 여러분 눈물 흘립니까? 외로움의 눈물, 배신당한 아픔, 멸시받을 때, 무시당할 때 흘리는 눈물들이 훨씬 더 사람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아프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먹을 것을 놓고 살아남기 위해서 경쟁하는 생존 경쟁의 차원이 있는가 하면, 명예와 자존심을 놓고 여러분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안간 힘을 사, 쓰고 살아가는 그런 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철학자는요, 이 세상이 인정투쟁의 장이다. 다 인정을 받기 위해서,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기를 쓰고 투쟁하며 살아간다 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눈물도 아픔도 없는 나라라는 말은요, 육체적인 고통뿐 아니라 멸시와 차별이 없는 세상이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런 세상을 하나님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 계획 속에서 먼저 교회를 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새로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시작됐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옛 세대가, 낡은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가 뭡니까? 서로 차별하고 무시하고 짓밟고 살아가는 세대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성경이고 야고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 지난 세대와 지금 예수 안에 있는 세대가 어떻게 다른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전것 차별하는 세상은, 무시당하는 세상은 지나갔다라는 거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서를 읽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야고보서와 바울 서신이 굉장히 많이 다르다 그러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도요, 여러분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지만 이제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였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바뀌었다라는 거죠. 이 말하고 오늘 요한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주를 너희가 믿음으로 받았으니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 똑같은 말이죠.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게 되면, 그 믿음 안에 있게 되면요, 모든 것이 바뀌는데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특별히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바뀐다는 겁니다. 이 옛 세상, 옛 세대하고는 다른 세대가 된다는 겁니다. 바울 당시, 야고보 당시 사회는 어떤 사회였는가? 육 절에 보면요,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죠. 아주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성경이 모든 부자를 나쁜 놈으로, 적으로 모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더 충격적인 거는요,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 법정이 어떤 곳입니까? 가난한 자, 힘없는 자를 끌고 가면, 거기 가면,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말입니까? 백 퍼센트 힘 있는 사람이 이긴다는 거죠. 재판 해볼 필요도 없다는 거죠. 끌고 간다는 말 아닙니까? 그래서 야고보 당시의 사회는요, 재판의 공정성이 의심받는 사회. 왜 재판이 타락하는가? 여러분, 성경에 의하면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예외가 없습니다. 재판장도 판사도 편견이 있는 죄인이죠. 근데 문제는요, 하나 더. 그 모든 죄 중에서 가장 큰 죄는 교만입니다. 사람이 권력이 생기면 그 죄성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복음은 자연적 인간으로는 못 보게 생각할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게 만들었, 그게 하나님의 영광인 겁니다. 내가 태생적으로 당연하다게 생각하고 살아온 것을 아, 당연하지 않구나라는 깨달음을 줄 수 있는 힘이 복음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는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게 여길 수 있는 힘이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로 우리한테 임했지만 우리는 아직 세상에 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 살다 보면요, 세상에 먼지가 묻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하얀 옷 깨끗하게 차려입고 나가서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사람들 만나고 다녀서 집에 들어오면 그 옷이 어떻게 돼 있죠? 먼지가 묻죠? 금정이 묻죠? 구겨져 있죠? 그런 거예요. 이 세상이 그런 곳입니다. 완벽하게 깨끗하게 살 수가 없는 곳이에요. 여러분, 반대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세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가 나가서 사는 세대는 정말 카스트가 있는, 옛날에 로마 시대 때 그랬죠. 더했죠. 그러나 교회에서는 그렇지 않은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최근에 이런 책이 나왔습니다. The Air We Breathe, 기독교, 우리가 숨쉬는 공기라고 하는, 여러분 아주 재밌는 제목의 책입니다. 공기가 뭐예요? 공기가 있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의식하십니까? 그냥 당연하고 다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공기가 없으면 못 삽니다. 너무 당연한 건데, 세상의 평등, 어떻게 이 평등이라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세상에 우리가 살게 되었는가? 긍휼, 과학, 진보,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모두가 꿈꾸는 그런 어떤 역사의 진보에 대한 생각들. 여러분, 세계 역사를 연구해 보면 이게 전부 다가 기독교 덕분이라는 거예요. 기독교가 이 땅에 등장하기 이전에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기 전에는요, 이게 평등 말도 안 돼. 모든 나라 모든 문화에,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양반 싼 놈 달라요. 평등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평등과 인권이라는 개념이 일반화된 것 자체가 여러분 기독교가 한 일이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같은 성경의 힘을 발휘한 일이라는 겁니다. 물론 아직도 갈 길은 멀고 교회가 이 점에 있어서 반성해야 될 점이 많지만 이 인류의 오랜 역사에서 기독교가 기여한 점은 분명합니다. 인정해야 됩니다. 제가 삼 년 전에 그랬죠. 이 사람을 보라. 기억하십니까? 이 시리즈에서 정했던, 전했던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이 땅에 안, 안 오셨으면 뭐 교회, 이 교회 세우고 이거, 이거 아니고 그냥 세상의 문화 자체가 얼마나 달랐을 것인가, 얼마나 끔찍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을 것인가 진지하게 이야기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계십니다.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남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사랑에는요, 반드시 존중이 포함됩니다. 존중이 없는 내 마음대로 사랑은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막 따라다니면, 싫다 할 때 막 따라다니면 그거는요, 사랑이 아니고 스토킹이죠. <laughs> 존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말을 조금 더 구체화하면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뭐하라? 뭐하라? 존중하라. 바꾸어 말하면요, 여러분, 이웃을 멸시하는 사람은 똑같은 기준으로 자신도 멸시합니다. 이웃을 존중, 자, 자기, 특별히 가족, 배우자 존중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요, 자신도 존중할 줄 모릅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예, 우리에게 어떤 기준이 있습니다. 판단 기준이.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칼같이 냉정하면 하나님께도 나 자신도 그렇게 냉정하게 심판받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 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똑같은 말씀이죠.
여러분, 다른 사람 좀 봐주지 않고 칼같이 냉정하게 딱딱하게 판단하는 사람은요, 자신도 똑같은 기준으로 판단받을 거라는 겁니다. 최근에 미국 비자 문제로 뭐 세계가 난리인데, 제가 미국에서 목회를 오래 했기, 했고 유학생들 목회를 많이 했기 때문에요. 뭐 유학생들 기도 제목 이야기하면 거의 절반은 비자 영주권 때문에 막 아둥바둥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이게 본래 옛날부터 힘들었지만 그래도 예전에는요, 미국이 조금 여유가 있고 이민자들에 대한 존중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공부하러 왔다가 오월 달에 학교를 졸업하는데 아직 취직을 못했어요. 그럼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럼 한 몇 개월, 보통 한 육 개월 이렇게 봐줍니다. 그냥 그 사이에 다시 기회를 줘서 취직해보라. 비자가, 학생 비자는 만료되었지만 몇 개월 봐주는 거예요. 그 기간을 뭐라 그러는가 하면요, Grace period. Grace period. 재밌는 말 아닙니까? 은혜의 기간이에요. 은혜의 기간. 여러분, 집에 세입자가 들어와 있는데 가정 형편이 나빠져서 월세를 못 내요. 월세 딱 떨어지는 그 순간에 나가. 그럽니까? 그러지 않고 적어도 좀 얼마간 좀 봐주자 하면 그걸 뭐라 그런다고요? Grace period. 미국이란 나라에, 서구의 많은 나라의 행정, 정책, 행정 용어 가운데에 그레이스, 은혜라는 말이 들어와 있다는 사실 자체가 기독교의 영향이죠. 이 사회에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너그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야 타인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알랭 드 보통 불안이라는 책 몇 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경멸할 때 우리는 종종 그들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무시당할지도 모른다는 공포에서 자신을 방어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남을 차별하고 무시하는 사람일수록 불안이 큽니다. 왜요? 같은 기준으로 자신을 무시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업이 잘 되고 직장에서 잘 나가서 다른 사람 무시하면요, 그 마음 가운데에 내 사업은 언제까지든지 잘 나가리라 보장이 있습니까? 나는 언제까지 내 직장 그럼 만세 받습니까? 아니거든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성적이 낮고 공부 못하는 아이, 무시하는 아이일수록요, 자신도 무시당할지 모른다는 불안과 압박이 그만큼 큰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어떻게 저 사람은 저 따위 사람들하고 어울리냐? 근데 그것이 예수님의 자존감을 조금도 흔들지 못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할렐루야. 그분이 영광의 주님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를 믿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자녀는 세상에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내가 대통령 아들이야, 내 친구가 누구야, 내가 이런 학교 나왔어, 그 어떤 영광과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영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광이라는 이 말이 오늘 말씀의 키워드인 거예요. 영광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영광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이 장 일 절 우리 다 같이 다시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아멘. 영광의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면 이미 우리에게는 무한한 영광이 주어진 줄 믿습니다. 빈약한 영광 그거 방어하느라고요, 막 사람들 차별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반대로 가셨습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좀 잘나 보이는 사람하고 엮이기를 원하는데 예수님은 다 내버려두고요, 가장 낮은 사람, 지극히 작은 자와 자신을 하나로 묶고 동일시하신 줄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친절하고 예의 바른 사람 좋아합니다. 그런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하죠. 근데 여러분, 그걸 아는 게 쉽지 않습니다. 누가 좋은 사람인지. 그래서 여러분, 대부분 직장에서요, 상급자들이 아니라 동료들, 부하 직원들이 더 잘합니다. 혹은 그 빌딩에 청소하시는 분들, 경비 보시는 분들, 그 빌딩 앞에서 행상하시는 분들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좋은 사람인지. 예수님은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아시기도 하지만 뭐라 그러셨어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그 낮은 이들과 자신을 동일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한 이를 차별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약한 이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가에 따라서 하나님 우리를 판단하신다는 말씀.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 천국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약한 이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의 윤리적 덕목, 착한 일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계, 천국을 살고 천국을 연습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여러분, 천국은 좀 더 정확하게 하나님 나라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나라 practice, kingdom practice, 하나님 나라 실천입니다. We are practicing the kingdom of God. 약한 이를 귀하게 여김으로써 우리는 천국 연습을 매일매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교회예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 영광의 주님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진정한 자부심, 흔들리지 않는 자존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 장 구 절 십 절 함께 읽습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아멘. 이 자랑이란 주제, 야고보서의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영광, 오늘만 영광하고 똑같은 주제죠. 뭐가 영광인가 그겁니다. 낮은 형제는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낮아짐을 자랑할 수 있어요. 왜요? 금방 지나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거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광야에는요 아무것도 없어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갈대 사진 찍으러 갔겠습니까? 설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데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여러분, 사람들이 왜 광야에 갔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세상에서 출세할 수 있는 만한데 줄 서고, 세상에서 재밌는 데 가서 놀고, 그럴 시간에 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갔겠습니까? 세상 것으로 만족 못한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우리는 we need something more, 뭔 다른 것이 있어야 되는 걸 사람들이 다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로 가는 거예요. 삶의 참 의미를 찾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갔더냐? 광야에 왔는데 세상 것으로 안 된다는 거 아는데 광야까지 와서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뭐하러 왔지? 다시 한눈 파는 거예요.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교회에 갔더냐? 너희가 무엇을 얻으려고 교회에 왔더냐? 여러분, 세상 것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교회에 왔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교회에 와가지고 또다시 사람들의 인정을 바라고 높은 자리에 앉기를 바라고 그 마음으로 서로 차별하고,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교회에 왔느냐? 이 세상의 빈약한 영광 쌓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영광이 어떤 영광입니까? 로마서 십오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 이 영광이 진짜 영광인 거예요. 우리가 누굽니까? 죄인이잖아요. 받아줄 만한 사람이 못 되잖아요. 자격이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품어주시고 자녀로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이만큼 잘난 사람 많아, 부자도 많고 높은 사람도 많아. 그게 교회의 영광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라 하더라도 교회만 오면, 야, 내가 존귀한 사람이구나, 내가 대접받을 만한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 내 인생에 의미 있구나, 그 확신을 심어주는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게 교회의 영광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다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그 사람 앞에 더 정중하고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으로 완성하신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인 줄 믿습니다. 그 영광을 보는 눈을 하나님 우리에게 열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그리스도를 알 때에 모든 사람을 보는 우리의 눈이 바뀔 것입니다. 오늘날 가정의 문제도 가장 큰 문제가 그거예요. 부모들이 사랑하는 자녀를 보는데도 너무 그 시각 자체가 세속적인 판단이 들어있잖아요. 세속적인 기준으로 내 자녀를, 내 배우자를 판단하잖아요. 해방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눈이 열릴 때 우린 주위의 모든 사람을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으로, 이용 가치가 아니라 그 자체로 존귀한 사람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릴 것이며, 그렇게 살아갈 때에 야, 여기가 천국이구나. 할렐루야. 그렇게 세상에 천국을 보여주는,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